음. 예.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 <clears throat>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그 오늘은 <clears throat> 그 학문산책 백육십다섯 번째 어, 환국문명이야기 그 어, 특별호의 편을 하나 마련했습니다. 그 이 전라도 이 천년사 이 출판을 앞두고 어, 불거진 그 이 식민사관에 에, 기, 그 기초한 그런 그 일본 서기에 어, 설명되어 있는 내용과 어, 우리 강단사학에서 지금 현재 어, 설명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 식민사관이 지금 현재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어, 특별호의 이름으로 전라도 천년사 출판과 일제 식민사관인 강단사학의 음모를 고발한다. 아, 그리고 그 너희들은 어, 나라 있음을 모르는 글쟁이로서의 우리가 창자를 스스로 이제 끊어라, 이렇게 이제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어, 그 우리가 그 고조선이 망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어, 이 삼한이 이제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마한, 진한, 변한 이들을 우리가 이제 들었죠. 어, 저도 그 학교 다닐 때 우리 국사 어, 교과서에 어, 마한, 진한, 변한이 어, 지금 현재 어, 경상도, 경상북도 쪽에 이제 그 진한, 그 다음에 전라도 쪽에 이제 마한, 어, 그 다음에 어, 가야, 경상남도 쪽에 이제 우리가 변한, 이렇게 이제 제가 생생하게 그 그림이 기, 그, 그, 어, 생각이 그, 어, 납니다. 어, 그런데 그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삼국사기에 이제 기록되어 있는 걸 보면 어, 우리가 이 그 삼한이 그냥 마한, 진한, 변한을 말하는 것이죠. 어, 진한은 지금 현재 우리 고구려 땅에, 어, 그리고 어, 변한은 어, 산동반도에, 그리고 이제 마한은 이제 우리 조선반도에 이렇게 이제 어, 그 설명이 되어 있단 말이죠.
어, 그것이 그 설명이 어, 타당성을 가지는 것은 어, 삼한의 영, 강역이 어, 남북 동서로 어, 사천리라고 하니까 어, 사천리가 되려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어, 부산에서 어, 함경도까지가 삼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위에 천리가 더 들어가면은 어, 고구려 땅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그 남북으로 사천리, 동서로 사천리가 되니까 지금 이제 산동반도에 있는 어, 그 변한이 맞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식민사관에 기초하고 있는 우리 그 일제의 강단사학이 어, 우리가 조선반도 한반도 안에 그것도 어, 그 남부지방에 이제 그렇게 아주 아주 작게 뭐냐면은 이제 기록해 놨다는 그런 명백한 어, 이 오류인 것이죠. 그리고 그런 거를 지금 현재 우리 그 대학에 있는 어, 소위 명색이 뭐냐면 상아탑에 어, 학문을 한다고 하는 이제 이 교수들이 지금까지도 이걸 바로 잡지 않고 아직도 뭐냐면은 이 식민사관에 기초를 하고 있는 일본 서기에 예, 그 기초하고 있는 어, 입장에서 어, 그 이번에 전라도 천년 어, 사라는 그 책에도 그런 내용이 담겼다고 하니 참 기가 어, 찹니다. 어, 그래서 저도 예전에 강의를 어, 그렇게 했는데요. 그 제가 그, 어, 그 민족 대백과 사전이 있지 않습니까? 민족 대백과 사전에서 어, 제가 근초고왕이 삼백육십구 년대에 마한을 멸하면서 어, 이제 마한이 이제 사라졌다고 그렇게 이제 저도 어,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 마한이 삼백육십구 년까지는 어, 그 종속하지, 존속했다 이렇게 이제 저도 어, 어, 그, 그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이제 또 강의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어, 전라남도 서부 서남부는 어, 마한강역이라고 제가 말을 누누이 말씀을 해 오고 있, 있었죠. 어, 그런데 그 마한강역인 것은 분명한 것이죠. 다만 이제 제가 어, 그 설명을 잘못했던 부분은 어, 삼백육십구 년에 근초고왕이 멸했다고 되어 있는 어, 그 내용이 어, 실제로 우리가 삼국사기에 어, 그 기록에 있는 거하고는 어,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국사기에는 서기 구 년에, 서기 구 년에 어, 많이 그 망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서기 에, 그 구 년에 망했다고 하니까 어, 삼백육십구 년 동안에 마한이 종속되었다는 말은 어, 틀린 말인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 이를 바로 잡고자 해서 어, 오늘 어, 제가 이 그 특별 호외를 먼저 어, 어, 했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수-, 제가 잘못 알았으니까 일단 수정을 하고요. 또, 어, 또 양해 바랍니다. 아, 그 이런 부분이 이제, 아, 제가 먼저, 어, 양심적, 양심적인 고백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그, 그 계속하여, 어, 우리가 백제도, 어, 그 대륙백제가 있고, 그러니까 대륙백제라고 말하는 그 곳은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현재, 어, 중국의 그 산둥반도를 중심으로 해서, 아, 북평에, 북평은 지금 현재 북경 근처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쪽에서 이제 백제가 시작된 것은, 어, 사실인 것이죠. 어, 그리고 백제의, 어, 그 지배층들은, 어, 유목인들이고, 그리고 유목인들이고, 유목인들은 다른 사람이 아닌 자 부여라 이거죠, 부여. 어, 그래서 그걸 남부여 사람들이라고 이제 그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중국 사료에서도 뭐냐면은, 어, 그, 어, 백제의 그 출발이, 어, 북평 근처라고, 어, 설명이 돼 있고, 또 그리고, 어, 산동반도에 있는, 어, 이 그 백제에 있었던 원주민들은 그 토착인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거기에 일부 또, 어, 한 무리가 뭐냐면은, 어, 조선반도로 들어갔다는, 그래서 조선반도로 들어갔다는 것은, 어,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어, 온조백제라고 말하는, 어, 세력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김부식이는, 어, 이 백제를, 대륙백제는 기록하지 않고 이제 조선반도에 들어온 온조백제를 이제 기록했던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어쨌든, 어, 저도 그 역사적인 그 사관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역사는 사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 어, 환국, 어, 문명으로서, 어, 그, 그 환국의 환국사를 복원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조상들이 쓴, 어, 그, 어, 역사서를 어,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어, 설명해 가야 되는 것만큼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어, 비록 그것이 어, 다시 어, 신라 입장에서 어, 적었다 하더라도 어, 그 신라에서 적었다는 그 부분들을 우리가 어, 감안해서 어, 다른 부분들을 이제 이렇게 이해할 어, 수가 있는 것이죠. 다만 어, 그것이 왜곡되고 전혀 있지도 않는 것을 기록했다면 그거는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삼국사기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문영왕에 대한 황제국으로 어, 백제를 기록했다든지, 또 어, 황제국으로서의 그 죽은 날짜인 지석에서 나온 문영왕 왕릉의 그 어, 날짜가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삼국사기를 어, 우리 조상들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뭐냐면은 어, 그 부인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저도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여기에 대해서 어, 그렇게 바로 잡고요. 그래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 우리 한국 사람이면서 나라의 있음을 모른다는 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어, 이 땅에 살면서 나라의 있음을 모르고 산다는 점인 것이죠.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나라의 있음을 어, 모르고 어, 일본의 그 어, 일본 서기 편에 서고 일제의 뭐냐면 식민사관에 선다는 것은 이거는 그 도저히 그 인간으로서는 저는 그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아, 그 공부를 하고 하는 사람들은 어, 그 창자에, 아, 창자에 뭐냐면은 좀 어, 살 수 있도록 먹이 정도만 넣어주면 되는 일이지, 기름진 고기를 먹고 어, 그 호호식하면서 어, 좋은 옷을 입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학자로서의 아, 그 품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냐면은 어, 번들번들하게 뭐냐면은 어, 좋은 옷 입고 뭐냐면은 좋은 거 달콤한 걸 처먹으면서 뭐냐면은 어, 나라의 있음을 모른다고 하니까 이거 뭐냐면은 놀랄 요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그 심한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어, 너희들은 나라의 있음을 모르는 글쟁이지 않느냐. 자, 그러면 글쟁이로서 뭐냐면은 어, 해야 할 일이 양심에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인데, 너희들이 양심에 부끄러운 짓을 하고 있으니까 스스로 뭐냐면은 창자를 끌어내는 일밖에 없다 이거죠.
그렇게 창자를 끊어내지 못할 정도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책 읽어갖고 뭐 하느냐 이거죠. 그런 정신으로, 아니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 뭐 공부하는 사람으로 라고 말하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그, 어, 박근혜 탄하, 탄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뭐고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이제 유은혜가 교육부 장관이 됐잖아요. 그래 유은혜 장관이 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 우리가 교육개혁이 저는 일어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은혜가 교육부 장관으로서 부총리급이잖아요. 이 여자도 뭐냐면은 나라 있음을 모르면 물론이고, 첫째는 뭐냐면은 왜 그 자리에 가가지고 어, 그 일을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냐면 도대체 뭐냐면은 교육부 장관으로서 머리에 가, 들은 게 전혀 없단 말이죠. 이래가지고서야 어떻게 뭐냐면은 어, 여든 야든 뭐냐면은 이 교육개혁이 가능하겠습니까? 어, 또 문재인을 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문재인이는 뭐냐면은 학생운동도 했다면서요. 어, 민주화운동 했다면서요. 인권 변호사 했다면서요. 노무현이 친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머리에 그렇게 든 게 없으세요? 아니, 권력을 잡아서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정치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어, 자본을 뭐냐면은 어, 배분하고 역사를 바로잡고, 어? 역사를 바로잡고, 어, 모순을 뭐냐면은 해소해 나가는 것이 그게 정치가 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런데 뭐 했습니까? 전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역사에 있어서 뿐만 아니라 교육개혁에서는 뭐냐면은 여든 야든 뭐냐면은 전혀 뭐냐면은 어, 달라질 것이 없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를 믿을, 믿을 수밖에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를 바로 잡는 것도 깨어있는 시민의 자주적인 실력밖에 없다. 그러면은 어, 저같이 뭐 생활인으로 사, 살아가면서 어, 저 같은 사람이 뭐냐면은 그나마 아, 이런 거라도 어, 꾸준히 뭐냐면 공부를 해서 바로 잡아가면서 해야 할 밖에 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뭐냐면은 정부에서 주는 돈을 받고 좋은 환경에서 어, 이름 내세워 가면서 교수 명함 달고 다니면서 어떻게 뭐냐면 당신들은 어, 나라의 있음을 모릅니까? 그리고 뭐냐면은 창자에 뭐냐면은 기름기 있는 뭐냐면 음식이 들어갑니까? 글쟁이로서 뭐냐면 공부하는 사람이 맞습니까?
예. 오늘은 뭐냐면은 제가 하도 답답해서 어, 음, 특별 호외로 뭐냐면은 어, 하나 어, 만들어 봤습니다. 예, 칠만 사천백사십이 년 만 구백육십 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월요일 어, 환국문명학술원 골장김에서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